네, 사람과 사람이 만나 두 배로 행복해지는 시간 YES P2P. 안녕하세요, 최균입니다. 자, 대사 대성이라 했습니다. 크게 생각해야 크게 이룬다는 말씀 드리면서 모두가 궁금해하는 재테크 해피타임 YES P2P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출발!
예스피투피 정보톡톡입니다. 가이드라인 시행으로 업체당 천만 원씩 분산 투자하게 되면서 집중 투자 리스크는 줄었지만 경험해보지 않은 새로운 업체를 선택해야 하는 리스크는 오히려 커졌다는 우려가 있는데요. 오늘 정보톡톡에선 가이드라인 도입 이후 P2P 업체를 고를 때 따져봐야 할 네 가지 체크포인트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이드라인을 잘 준수하는 업체인지 따져보셔야 합니다. 그중에서도 고객 예치금 분리보관 시스템을 도입했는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하는데요. 이 시스템을 도입하지 않은 업체에 투자할 경우 업체가 파산이나 해산을 하면 예치금을 받지 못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P2P 대출 상품은 원금을 보장하지 않죠. 원금 보호나 확정 수익과 같이 투자자를 현혹할 수 있는 문구를 사용하면 안 된다는 점 꼭 확인하셔야겠습니다. 두 번째로 해당 업체에 대한 정보를 명확히 밝히고 있는지도 꼭 챙겨봐야겠죠. 대출 구조와 누적 대출 금액, 연체율과 부실률 등을 홈페이지에 게재해야 하는데요. P2P 업계 전반의 연체율과 부실률 등을 확인하고 싶다면 한국 P2P 금융협회 홈페이지의 공시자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투자자 보호장치를 두고 있는 업체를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P2P 대출은 원금 보장이 안 되지만 업체별로 불안해하는 투자자를 위해 펀드 조성이나 보험 가입 등으로 리스크를 줄이는 안전장치를 마련하고 있으니까요. 가능하면 보호장치가 있는 업체에 투자하는 게 좋겠지요. 마지막으로 신용도와 담보가치 등 투자 상품의 정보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 네 가지 체크포인트 꼭 기억하세요. 이 밖에 P2P 투자에 대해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전화 공이 육육칠육 공공칠사로 문의하셔도 되고요. 또 카카오톡 WOW스타 피투피를 검색하셔서 친구 추가하신 뒤에 P2P에 대한 궁금증 무엇이든 물어보시면 저희가 방송에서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시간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YES P2P.
네, 사람과 사람이 만나 두 배로 행복해지는 시간 YES P2P. 오늘은 헬로펀딩 최수석 부사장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래요. 아, 오늘 이 질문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많은 재테크 투자 상품들이 있습니다.
네,
뭐 주식, 경매, 그렇죠.
네, 네.
또 뭐 보험도 있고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 중에서 왜 지금 피투피에 관심을 이렇게 가져야 하는지 요거에 대한 답변 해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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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일반 투자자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어, 저성장에 따른 초저금리 상황이 지금 지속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얼마 전 이제 미국에서도 기준금리를 인상하였지만 여전히 일 퍼센트대에 머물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확정 수익을 제공하는 어, 정기예금 금리라든가 채, 국고채와 같은 채권 수익률도 이 퍼센트 이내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증권회사의 펀드 이쪽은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고 어, 주식 투자는 또 많은 위험성을 수반하게 됩니다.
음.
어, 그리고 부동산 같은 실물 투자는 경기 등락에 따른 위험성이 많고 그리고 또 큰 자금이 있어야 되겠죠.
네. 음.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중간 정도의 위험으로 어, 고수익이 가능하면서도 적은 자금으로 뭐 만 원, 십만 원으로도 투자가 가능한 그런 P2P 투자에 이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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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요. 그래요. 사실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예, 예, 예.
그렇죠? 어, 작은 위험, 그렇죠?
예, 예.
중위험, 그리고 작은 금액으로 어, 어느, 어느 곳보다 많은 이익을 낼 수 있는 어, 피투피에 대한 왜 피투피인지 말씀해 주셨는데 이 말씀 중에 미국이나 중국 등 외국에서도 이 P2P 투자가 굉장히 많은 것처럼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어, 실제가 어떤가요?
예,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어, 영국에서 처음 시작한 이 피투피는, P2P 금융은, 어, 미국 같은 경우는 어, 여러 가지로 렌딩클럽이라든가 프라스퍼 또는 온덱 같은 그런 회사가 연간 삼십조 원 정도의 그런 대출을, P2P 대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어, P2P 금융이 가장 꽃을 피운 나라는 중국입니다.
네, 어,
어, 중국 같은 경우는 연간 이제 팔십조 원에 이르는 그런 P2P 시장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지난주 이제 한국 건설회사에서 중국으로 파견돼 있는, 중국에서 근무하고 있는 제 지인이 보내온 사진을 보니까, 어, 중국 그런 그 천진에 있는 지인의 아파트 그 단지에도 선정 간판을, P2P 간판을 달 정도로 매우 이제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렇군요.
네.
피투, 어, 간판, 그러니까 아파트 앞에 있는, 어, 그냥 아파트 앞에 있는 광고 간판에 P2P 광고를 하는 건가요?
예. 예. 간판을 왜 붙여놨다는 얘기죠. 예.
어, 그러면 제가 궁금한 거는 중국은 이 수익, 어, 저 간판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아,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어, 저걸 제가 해석을 해보면요.
예.
중국말이네요.
십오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 정도, 요 정도 알 것 같은데 저거는 뭐 수익률을 말씀하는 건가요?
예, 예. 예. 아, 그렇습니다.
저 뭐라고 써 있는 건가요, 지금?
어, 뭐 저도 중국어를 잘 못합니다만은 저희 마침 저희 헬로펀딩 회사에 어, 중국인, 저, 중국인 직원이 있습니다.
<laughs> 네. 네네네. 중국어를 하시는 분이 계시군요. 네.
그래서 그 친구한테 좀 물어봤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음.
그랬더니 그 하는 말씀이 이게, 어, 이제 어떤 재테크의 측면에서 이게 개인 재테크 측면에서 얘기하는 거고요.
네.
물론 법인도 가능합니다만은 그리고 십오에서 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률, 그리고 부동산 담보, 그리고 공증, 그리고 뭐 법률 서비스를 제공한다 이렇게 돼 있, 있으면서 어, 진정하게 리스크는 제로입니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근데 아마 이제 리-, 진정 리스크 제로라는 문구는, 어, 다소 이제 과장이 되어 있는 그런 문구로 <laughs> 예, 그렇습니다.
그 허위 광, 아, 과장 광고죠. 과장 광고. 그렇죠.
예, 예.
어, 그렇군요.
네.
근데 제가 예전부터 굉장히 궁금했던 내용 중에 하나가 있는데 P2P투자에서 연 십 퍼센트가 넘는 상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예, 예.
이 고수익이 가능한, 그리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고수익이 가능해진 건지 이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요.
네네.
어, 이, 그것은 이제 피투피의 그 대출을 받는 차입자의 특성에서 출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아, 일금융권인 은행이라든가 또는 이금융권인 저축은행, 보험회사, 이제 캐피탈 같은 회사에서, 어, 자금 차입을 받지 못하다든가 또는 받더라도 원하는 금액만큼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음. 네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추가적인 자금 수요가 있을 경우에 저희 피투피를 이용하시고 또는 대부업체 같은 데서 또 이십칠 점 구 퍼센트 최고금리로 대출을 받는 분도 계시거든요.
음. 네네.
그런 분들이 좀 더 낮은 금리를 원하실 때 저희 피투피 회사에 이제 대출을 신청하게 됩니다.
음.
어, 이런 차입자를 대상으로 해서 저희들이 담보대출이라든가 이제 신용대출을 하다 보니까, 어, 기본적으로 여기에 투자를 하다 보니까 연 십 퍼센트에 넘는 그런 고수익이 가능하게 됩니다.
네. 그래요. 음. 이 말씀을 쭉 들어보면 이게 서로에게 윈윈이 된다고 어, 좀 하는 생각이 드는데, 투자하시는 분들은 많은 수익이 생겨서 좋은 거고, 그렇죠.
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또 이제 대출을 받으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어, 어떤, 어떤 뭐, 뭐 금융업체보다 일 금융권이 아닌, 어, 제이, 삼 금융권보다는 훨씬 더 낮은 금리로 돈을 빌릴 수 있기 때문에, 어, 서로에게 윈윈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모든 일에는 이 명암이 존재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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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흑과 백이.
그렇습니다. 아, 예, 예.
어, 피투피에도 장점과 단점이 둘 다 물론 있을 것 같은데, 어, 단점부터 한번 들어보죠.
예. 예. 예, 예. 네.
단점입니다.
단점, 예, 예.
네.
그 모든 상품에는 장단점이 있습니다.
네.
물론 피투피 상품에도 단점이 있습니다.
음.
대표적인 단점은 첫 번째가 이제 원리금 보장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투자 한도가 제한돼 있다는 거. 세 번째는 이제 세금, 어, 소득세율이 높다는 것입니다.
음.
이제 은행, 은행의 정기예금 같은 경우는 예금자 보호법에 의해서 원리금이 오천만 원까지 보장이 되지 않습니까?
네.
그렇지만 투자 수익률은 아주 낮습니다. 일 퍼센트대죠.
음.
물론 P2P투자와 같은 이런 고수익 투자 상품은 그래서 원리금 보장을 하지는 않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투자 한도 같은 경우는 이번 오월 이십구일부터 본격적으로 적용이 되면서, 어, 일반 개인 투자자는 한 피투피 회사당 천만 원으로 제한이 되게 됩니다.
음.
이러한 제한은 이제 법인 투자자라든가 어, 또는 개인 전문 투자자, 즉 금융투자협회에 개인 전문 투자자로 등록된 분들은 투자 제한을 받지 않게 됩니다.
네.
또는 또 이자 배당 소득이 이천만 원이 넘는다든가 연간, 또는 소득이, 저 급여 소득이나 사업 소득이 연간 일억 원이 넘는 분들은 한 피투피 회사당 연간 사천만 원으로 제한되게 됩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투자 한도 제한을 받는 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좀 더 투자 제한이 없는 그런 법인 투자자라든가 개인 투자자를 해볼 것인가, 그에 대해서는 좀 더 검토해 보시는 방법이 있기, 필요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세금 문제 같은 경우는 현재 이자소득세가 십사 퍼센트가 적용되는데 저희 피투피 같은 이자소, 피투피에 대한 이자소득세는 이십오 퍼센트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문제는 이제 세제 당국과 좀 협조해 가면서 세제 당국에 좀 저희들이 요청해서 좀 협의 과정을 거쳐서 조정이 필요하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요거 돌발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예, 예.
이 지금 이자 소득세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예.
어, 부사장님께서도 이제 업체로서 어, 앞으로 이 이자 소득세율이 어느 정도까지 떨어지는, 몇 퍼센트 정도까지 되는 것이 가장 좀 적절한 금액이 아닐까라고 예상하시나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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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일반적인 이제 개인적인 사견이고 앞으로 이제 가야 될 피투피 회사들이 같이 협력하면서 가, 가야 될 길입니다만은 현재는 저희가 이자 소득세율이 이십오 퍼센트 돼 있습니다.
개인적인 뭐 사견이니까. 네. 음, 음. 네. 음.
근데 그 부분은 일반 저 제도권 금융기관에 예금하는 거라든가 투자하는 거와 똑같은 형태이기 때문에 어, 제도권 금융같이 십사 퍼센트가 적용이 되면 좋겠다.
네. 음, 십사 퍼센트 정도.
예, 예. 그 정도가 됐으면은 저희들은 굉장히 저희 투자자분들한테 또 아주 좋은 그런 선물을 드리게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음. 음. 그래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피투피 투자의 장단점까지 저희가 알아봤는데요. 어, 서울전화 공이 육육칠육 공공칠사와 카카오톡을, 어, 카카오톡을 통해서 피투피 금융투자에 관한 궁금증 계속해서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방송 중에 바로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한번 질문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이 피투피 성공 투자법을 한번 알려주시면 우리 지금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 투자에 있어서 부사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어떤 투자 격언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주식을 보면 뭐 이런 거 있죠.
네.
뭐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 뭐, 뭐 생선의 머리와 꼬리는 고양이에게 줘라.
맞습니다. 예. 네.
뭐 떨어지는 칼은 잡는 게 아니다. 뭐 이런 것처럼 피투피에도 어떤 격언이 이제 슬슬 좀 만들어지고 탄생해야 될 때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격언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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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뭐가 있을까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이제 피투피 관련 투자 격언은 어, 사랑도 받아본 사람이 사랑을 할 줄 안다.
네.
이런 생각이 먼저 들고, 예.
피투피와 사랑? 어, 좀, 어.
저는 어차피 피투피의 사랑으로 꽂혀 있습니다. 저는. <laughs> 근데, 예.
네, 이거, 이거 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사랑도 받아본 사람이 사랑할 줄도 안다.
네, 네. 즉, 예.
돈도 받아본 사람이 받는다. 뭐 이런 뜻인가요?
<laughs> 아무래도 이제 행동이 중요하다는 거죠.
네. 네. 음.
그리고 거기에 또 제가 더 덧붙인다면은, 어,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미래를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이다.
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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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 자체도 결국 이제 행동지상주의입니다.
어. 네. 음.
즉 투자란 것은 머리로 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해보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네네. 음.
그래서 어차피 요즘은 투자 제한 조치 이후에 굉장히 투자 그 최소 투자 한도가 투자 금액이 줄어 있기 때문에 만 원, 십만 원 가지고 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어, 부사장님 말씀하신 이 투자 격언은 약간 좀 급조한 느낌이. 예. 어쨌든 뭐, 어쨌든 좋은 말씀이시니까 뭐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부사장님께서는 이 P2P투자의 본질, 야, 이 본질이 좀 어려워지는 내용인데 본질은 과연 무엇일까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네. 이제 제가 생각하는 P2P투자의 본질은 이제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그 하이 리턴에, 즉 높은 수익률에 존재하는 하이 리스크, 높은 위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네. 음. 네.
그래서 높은 수익률만큼 원리금 보장이 이제 되지 않지, 대장이 되지 않기 때문에 여유 자금으로 이제 분산 투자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음. 네네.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집단 지성의 결과물이라는 겁니다. 어, 투자 상품에 대한 투자자의 반응에 따라서 반응에 따라서 펀딩이 성공이 되기도 하고 실패가 되기도 합니다.
음. 네네.
그래서 투자자를 만족시키지 못하는 회사나 상품은 결국 이제 퇴출되는 겁니다.
음, 그렇죠. 어, 네. 이게 굉장한 장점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세 번,
투자를 하시는 분의 입장에선.
그렇습니다. 예, 예.
네네. 음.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펀딩 디자이너라든가 또는 심사역 또는 운용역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 이런 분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음.
어, 현재 그 자금이 필요하신 차입자와 투자자를 동시에 만족시키면서 투자 위험을 이제 극소화시키는, 그렇게 하려면은 금융시장에 대한 통찰력, 그리고, 어, 상품 기획력, 그리고 마케팅력, 그리고 핀테크에 대한 이해도, 이런 게 전부 있어야만이 그런 전문가가 투자 상품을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음. 음. 그렇군요. 좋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요, 이 본질, 뭐 개론 이런 걸 굉장히 안 좋아하는데, 어, 요 피투피의 본질 머리에 쏙쏙 들어왔습니다.
예. 예. 예.
자, 그렇다면, 음, 믿을 수 있는 P2P 회사를 선택하는 요령이 지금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부분일 텐데, 어, 괜찮은 P2P 업체를 선택할 수 있는 방법 알려주시죠.
예. 네. 네. 어, 저는 이제 P2P 회사의 비즈니스는 이제 알앤알 비즈니스라고 생각합니다.
알앤알 비즈니스요. 네.
예, 즉 record and reputation인데요.
음.
레코드란 것은 이제 P2P 회사의 투자 실적입니다.
네.
그리고 reputation은 P2P 회사의 평판이죠. 그리고 이게 레코드 투자 실적과 평판이 쌓여가야만이 투자자분들로부터 신뢰를 받고 더 큰 회사로 이제 성장이 되면서 회사가 더 발전해 나갈 수가 있는 거죠.
음. 네.
그리고 이러한 투자 실적과 평판이 제대로 유지가 되려면은, 그리고 성장이 되려면은 결국 이제 세 가지가 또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첫 번째는 그 투자 상품에 대한 안전장치가 제대로 되어 있는가.
이거, 이거입니다. 그래서 담보 확보라든가 상환 재원이 확실하게 되어 있는 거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플랫폼에서 정확한 세부 정보를 아주 자세하게 알려주는가입니다. 그래서 차입자와 어, 투자 대상 물건에 대한 정보, 그리고 관련된 증빙 문서들을 플랫폼에 잘 게시하고 있는가, 그리고 투자 심사 인력에 대한 다양한 정보, 가능하면 사진하고 경력까지 잘 표시해가지고 이런 걸 플랫폼에 잘 게시를 해놓으면은 투자자분들께 이제 기본적인 신뢰를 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네.
세 번째는 이제 연체나 부실이 있는가를 확인하자는 겁니다. 어, 피투피 회사가 좋지만은 내가 투자한 상품이 연체가 된다든가 부실이 돼버리면은 내한테 손해가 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잘 그 연체나 부실이 어느 정도이고 이것을 잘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회사인가를 이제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여러분은 지금 어, 재테크 해피타임 예스 피투피를 시청하고 계시는데요. 방송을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요. 공이 육육칠육 공공칠사와 카카오톡을 통해서 WOW스타 피투피를 검색하셔서 친구 추가하시고요. 피투피에 대한 궁금증 바로 질문해 주시면요. 어, 헬로펀딩의 최수석 부사장님과 속 시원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속 시원한 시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는 있습니다. 저 나름대로. 어, 그럼 요 질문 한번 드리겠습니다.
예.
음, 지금 요즘 가이드라인이 본격적으로 시행이 되면서 이후에 투자자는 어떻게 행동을 하면 좋을지 어, 이분들께 조언의 말씀, 요거를 네.
예. 네.
일단 끝 질문으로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 저희 이제 피투피 업계에서 쓰는 말이 있, 있는데요.
네.
어, 피투피 투자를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은 있지만 한 번만 해본 사람은 없다.
음.
어, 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네.
그만큼 이제 새로운 투자 수단으로서 이제 사 차 산업혁명과 잘 어울리는 그런 투자 방법이면서 계속적으로 가장 핫한 이슈를 생산해내고 있는 어, 그런 피투피 투자 상품이 되겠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어, 요즘 같은 경우에 제가 따로 말씀드린, 다시 달리 말씀드린다면, 어, 물 들어올 때 노젓고 바람 불 때 연날리자, 뭐 이런 것처럼 그 재테크의 이제 한 축으로 크게 성장하고 있는 피투피 투자에 대해서 관심 있게 공부도 좀 하시면서 행동으로 투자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음. 어, 네네. 음. 네. 그래요.
그 대신에 반드시 이제 여유 자금으로 투자를 하시면서 예를 들어 내가 전체 투자 여력이 천만 원이 있다. 그러면 그 정도 반 정도인 오백만 원 정도를 투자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당연히 믿을 수 있는 피투피 회사를 선택하시고 안정성이 이제 확보되면서도 어, 투자 수익률 아주 높은 고수익의 투자 수익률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쏠쏠한 투자 재미를 느껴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지금이 물 들어올 때군요.
예. 아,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좋습니다.
<laughs> 예.
자, 헬로펀딩 최수석 부사장과 함께 피투피 금융, 어, 투자 궁금증 해결해드리고 있는데요. 엄지민 캐스터가 방송 참여 안내, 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만나 두 배로 행복해지는 시간 예스 P2P. 저희 방송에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P2P 금융투자에 대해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전화 공이 육육칠육 공공칠사로 직접 문의하셔도 되고요. 카카오톡 WOW스타 피투피를 검색하셔서 친구 추가하신 뒤에 피투피에 대한 궁금증 무엇이든 물어보시면 저희가 방송에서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예스피투피 상담센터 이어가 보겠습니다.
네, 예스피투피 상담센터입니다. 서울전화 공이 육육칠육 공공칠사와 카카오톡을 통해서 P2P 금융투자에 관한 궁금증 문의해 주시면요. 저희가 바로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저희가 점점점 저희의 인기도를 실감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전화와 많은 문의가 쇄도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또 전화 연결이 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저희가 이분의 고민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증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어떤 궁금증을 갖고 계시나요?
아, 제가 투자 한도 제한 이전에 이미 투자한 금액이 한도를 넘고 있는데요.
네. 음.
이제 더 이상 추가로 투자할 수가 있는 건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음. 어, 그러니까 지금 시행되기 전에 투자를 하셨는데, 한도를 넘게 투자를 하셨는데, 어, 이젠 투자를 더 이상 할 수 있나 없나, 이게 궁금하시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어떻게 되나요?
네, 네. 그 가이드라인 시행되기 전에 투자 한도가 제한되기 전에 투자한 금액은 별도로 이번 저 포함되지 않습니다.
네. 음.
그래서 새롭게 다시 천만 원까지 또 투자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가이드라인 전에 투자했던 금액은 아예, 어, 그 포함이 되지 않는다, 이 말씀이시죠?
일반 투자자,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일단 예, 제외가 되는 거죠.
네. 음, 네.
네.
그래요. 끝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어, 깔끔하네요.
네, 네.
어떻게 궁금증 해결되셨나요?
아, 네, 아주 시원하게 해결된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또 궁금한 사항 있으신가요?
아, 없습니다. 네.
아, 평상시에 피투피에 관한 관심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아, 네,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어, 처음에 피투피를 어떻게 해서 접하게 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어, 피투피는 저 친구들이 하게 돼서 저도 소개받고 접하게 됐고요.
음, 음, 그래요.
네, 그래서 소개받고 해보고 저도 직접 해보니까 재미있어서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좋습니다. 오늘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또 어, 다른 시청자분께서 전화가 연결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궁금증이 있으신가요?
아, 예, 제가 방송을 보고 피투피를 처음 접하게 됐는데요.
네. 네.
관심이 생겨서 검색을 해보다 보니까 피투피 사이트가 엄청 많더라고요.
음. 네, 네, 네.
백 개도 넘는 것 같던데, 이 중에서 혹시 안전한 피투피 업체를 선정할 수 있는 기준 같은 게 있을까요?
음. 아, 그래요. 방송을 보시다가 피투피를 알게 되셨다고 그랬는데 그 방송은 저희 방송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거 해결 꼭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른 방송에서 보시고 저희한테 전화 주시면 저희가 해결을 안 해드려요.
네, 네.
좋습니다.
방송이 없네요. 저희밖에 없네요. 그러고 보니까 피투피를 하는 유일한 방송이 저희 방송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P2P 업체. 그래요.
<laughs> 네.
저도 똑같은 생각입니다. 지금 백 개 이상이 되는 것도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야, 이게 어디가 도대체 안전하고 어디가 괜찮은 업체인지 궁금해하십니다.
네. 예, 예. 네. 네. 네.
업체를 잘 선택할 수 있는 기준 이런 게 뭐가 있을까요?
네. 업체를 잘 선택할 수 있는 기준은 그 회사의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자세히 들여다보면 좋겠습니다.
네.
근데 백 개가 넘는 회사를 다 들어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한국 피투피 금융협회가 있습니다.
협회요. 네.
예, 그 피투피 금융협회에 가입된 회사가 현재 사십칠 개 회사가 있습니다.
음. 아, 네.
근데 그 피투피 금융협회에 가입된 회사 가입을 하려면은 여러 가지 사전에 피투피 금융협회에서 공인회계사분들을 동원해서 그분들이 회사를 실사를 하게 됩니다.
음. 그렇겠죠. 음.
그리고 그 플랫폼에 올려놓은 투자 상품이 제대로 된 투자 상품인가 그걸 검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피투피 금융협회에 가입된 회사를 어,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 회사 중에서 분산 투자를 하시면은 가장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은 한국 피투피 협회에 먼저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는 게 제일 좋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여보세요?
예?
네, 어떻게 궁금증 해결되셨나요?
아, 예.
음.
해결됐습니다. <laughs>
협회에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면은 거기 일단 협회에 가입되어 있는 업체들이 기본적으로 안전하고 좀 탄탄한 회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잘 알겠습니다.
네, 또 궁금한 점 있으세요?
아니요, 다음에 또 있으면 전화 드릴게요.
아, 좋습니다. 저희 방송 많이 계속해서 사랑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전화 감사합니다. 네, 지금 또 전화가 연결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 이번에는 어, 우리 부사장님께서 직접 한번 어, 우리 시청자분과 통화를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예. 예, 예.
어, 전화가 연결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아, 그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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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자, 여보세요?
예.
아, 예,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어떤 부분이 궁금하신지 어, 부사장님께서 직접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아,
안녕하십니까. 저 헬로펀딩의 최수석 부사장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어, 어떤 내용이 궁금하신가요?
아, 제가 이제 피투피 사이트를 알게 돼서 그 투자 한도 제한 걸리기 전에 제가 천만 원을 투자를 했어요.
네.
음,
예, 예.
어, 근데 이제 투자 한도 제한이 걸렸다고 하는데 저는 이제 더 이상 투자를 할 수 없는 건가요?
아, 그러니까 가이드라인이 시행되고 나서 어,
어,
예.
천만 원까지 일반 투자자분들이 천만 원까지 투자를 하신 경우에는 이제 그, 그, 그 회사로는 더 이상 투자를 할 수가 없고요. 다른 피투피 회사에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내가 여유 자금이 오천만 원이 있다. 그래서 그 오천만 원으로 피투피 투자를 하고 싶다. 그럴 경우에 이미 한 회사에 천만 원 하셨으면은 다른 네 군데 회사에 자, 좋은 데를 골라가지고 거기에 천만 원씩 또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천만 원 추가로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아, 네.
예. 그때 궁금증이 해결되셨습니까?
아, 예, 해결됐네요.
음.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이, 어, 가이드라인이 시행이 되신 후에 투자를 하셨다는 말씀이신 거죠?
어, 아니요. 투자 그 전에 했었는데, 예.
아, 그 전에, 네. 음. 그러면 그 전에 투자를 하셨으면은 지금, 어, 그 전 거는 지금 현재 가이드라인이 시행된 후에 투자하는 것과 아까 별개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네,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아, 네, 알겠습니다.
또 궁금한 점 있으세요?
감사합니다. 아니요, 괜찮습니다.
네, 어, 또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지금 여러분은 재테크 해피타임 yesp2p 함께 시청하고 계십니다. 방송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요. 공이 육육칠육 공공칠사와 카카오톡을 통해 WOW스타 피투피를 검색하셔서 친구 추가하시고, 어, 문의 질문해 주시면요. 저희가 속 시원하게, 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또 카카오톡에 많은 질문이 올라와져 있습니다. 자, 이공공삼 님이십니다. 투자자 보호장치는 주로 무엇이 있고 어떻게 확인할 수 있나요? 그래요. 이 부분은 해결을 해 주시죠.
아, 예.
음.
어, 투자자 보호장치로서는 이제 부동산 담보인 경우에는 근저당권 설정이라든가 또는 부동산 담보신탁에 대해서 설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동산 담보인 같은 경우는 어떤 시계라든가 뭐 고급스러운 가방 등등은 직접 피투피 회사가 점유를 하면서 가지고 있으면서 담보를 챙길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음. 네.
또는 아니면은 이제 약속어음 공증이라든가 또는 연대보증 이런 것을 받는 방법, 이런 방법 등이 있겠습니다.
음. 네.
일반적으로는요.
음, 좋습니다.
예.
네. 다 말씀해 주셨나요?
그리고 또, 아니요.
네.
그리고 이러한 이제 투자 방, 그, 이러한 그 여러 가지 투자자 보호 장치는 각 피투피 회사들이 피투피 회사의 홈페이지죠.
음.
우리가 얘기할 때 플랫폼이라고 하는데요.
네네.
플랫폼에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내용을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자, 계속해서 저희가 시간이 될 때까지 카카오톡 상담 계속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저, 공오오 님이십니다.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상품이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체크해야 할까요? 그래요. 이분 어떻게 해결하면 될까요?
예. 어, 저희 그, 어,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상품이 전체 피투피 상품 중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많은 금액을 또 점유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또 이 내용은, 어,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은 전문가가 아니면 또 좀 알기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굉장히 좀 유의 깊게, 주의 깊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음.
어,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은 이제 부동산 개발 사업을 하시는 그런 시행사 앞으로 이제 대출을 해드리는 거죠. 그래서 크게 봐서 세 가지를 체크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는, 어, 사업 시행자, 즉, 어, 대출을 받는 분이죠.
네.
사업 시행자의, 어, 사업 수행 능력, 그리고 시공사의 책임 준공 가능성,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분양 위험에 대한 어떤 내용을 파악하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런 것은 굉장히 또 어려운 부분도 있기 때문에 혹시 또 필요하신 경우에 저희, 예, 방송 이후에 저희 헬로펀딩에 전화를 주신다든가 사무실로 찾아와 주시면은 저희들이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방송 이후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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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습니다.
자, 예스 P2P 상담센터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소중한 시간 함께해 주신 헬로펀딩 우리 최수석 부사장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사람과 사람이 만나 두 배로 행복해지는 시간 예스 P2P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저희는 화요일 밤 여덟 시 삼십 분 다시 찾아오겠다는 약속 드리면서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스 P2P.